보이스에서 강철이를 연기한 이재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보이스에서 천문무장 역할을 맡은 강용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한서진 역할의 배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화면 같은 휴일에 저희 영화 찾아주시고 극장 그렇게 찾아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극장에 와달라고 말을 기가좀 어려운 시기인데도 이렇게 저희 영화 에 귀한 시간, 시간 내쳐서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희 영화 보시 보셨으니까 아시다시피 꼭 필요한 영화인 것 같아요. 대한민국에 산다면 누구나 꼭 알고 봐야 할 영화인 것 같아요. 그 주변에도 많이 얘기해주시고 어, <laughs> 어, 어 소문도 많이데주세요 감사합니다. 영화를 보셨으니까 아시겠 어, 보이스 피싱이 정말 굉장히 사회적인 문제로 되게 심각합니다. 정말 나쁜 놈들이고요. <laughs> 나쁜 놈들을 잡아야 합니다. 잡아주세요. <laughs> <잘하도 돼요. 웃음> <laughs> 한 분은 그 나쁜 놈들 중에 한 분은 오늘 촬영실에서 보셨는데 여기 저희랑 마음을 함께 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어, 같이 인사하는 걸로 봐주시고요. 저희 영화 이제 개봉한지 일주일째거든요. <목소리> 저희는 시작이라고 생각하고 어, 많은 정각심을 느끼셨으면 주위 많은 분들께 어, 전달해 주셔서 저희 영화를 보고 한번 저희 보이스피싱 백신 어, 패시, 영화입니다. 어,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연휴 마무리 잘하시고요, 늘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목소리> 어, 저희도 어, 제가 막 말하려는 걸 떠먹었어요. 몸과 마음을 던져서라도 배우라는 직업을 통해서 여러분들을 지키고 싶다는 생각을 감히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작품을 땀 흘려서 만들었고요. 아마 영화를 보셨으니까 이젠 생각나는 분들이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가족이든 친구든 작품을 통해서 좀 어, 지켰으면 하는 바램이 있습니다. 한 2년 만에 극장에 오랜만에 오신 분들도 계실 거고 또 어, 용인에서 오신 분들도 계실 텐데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음, 오늘 아쉽지만 연휴가 끝이죠. 너무 짜증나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래도 여러분들 힐링하시고 오늘 마지막까지 어, 건강하게 잘, 지키시, 잘 지내시다가.